아이유가 채소 광고 모델이라고? 중국에서 또다시 초상권을 무시한 충격적인 이미지 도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이유의 얼굴이 무단으로 사용된 광고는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었고, 이 사건은 단순한 광고 이상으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과연 중국에서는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넷플릭스 시리즈 폭삭 속았수다에 출연한 아이유와 박보검의 초상권이 중국에서 또다시 무단으로 사용돼 논란이 일고 있다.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사월 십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중국 허베이성의 한 마트에서 드라마 속 장면을 활용해 이들의 얼굴을 광고에 사용하고 있다고 밝혔다. 해당 드라마는 최근 한국과 해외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으며 화제를 모았다. 특히 아이유와 박보검의 신선한 조합은 많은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고, 이들이 극중에서 보여주는 케미와 자연스러운 연기력이 드라마의 몰입도를 높였다. 드라마는 천구백오십 년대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서정적인 이야기와 감성적인 영상미가 돋보이며 연출 및 각본 면에서도 높은 완성도를 자랑한다. 이처럼 작품이 주목받은 배경에는 주연 배우인 아이유와 박보검의 막강한 팬덤도 한몫했다. 아이유는 독보적인 보이스와 탄탄한 연기력을 겸비한 아티스트로서 국내외에 널리 알려져 있으며, 박보검 역시 청춘 스타의 이미지에 더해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갖춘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두 사람의 호흡이 돋보이는 폭삭 속았수다는 공개 직후부터 큰 기대를 모으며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다. 그러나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중국 일부 지역에서 한국 콘텐츠를 무단으로 시청한 뒤 배우들의 이미지를 무단 도용하는 사례가 또다시 발생한 것이다. 문제가 된 장면은 드라마 속에서 박보검이 연기하는 양관식 이 아이유가 맡은 애순 옆에서 양배추를 대신 팔아주는 장면이다. 실제로 해당 마트에서는 이 장면의 캡처 이미지를 사용한 뒤 양배추 달아요 양관식이라는 문구를 덧붙였다. 또한 이들이 드라마에서 사용한 대사, 예를 들어 애순이네 완두콩밥, 이 족이 맞아요? 등을 인용해 상품을 홍보하는 데 활용했다는 점이 알려졌다. 이는 명백한 초상권 침해이자 드라마의 상업적 가치를 무단으로 이용한 행위로 간주된다. 서경덕 교수는 이러한 사건에 대해 중국에서 불법으로 한국 콘텐츠를 시청하고 배우들의 초상권을 마음대로 이용하는 전형적인 사례라고 비판했다. 이미 과거부터 오징어 게임, 더 글로리 등 글로벌 흥행에 성공한 한국 드라마들이 중국 내에서 불법으로 시청되고 여기에 등장하는 배우들의 이미지를 무단으로 사용한 사례가 수차례 보고되어 온 바 있다. 서 교수는 이를 지적하며 중국 당국이 자국민들의 불법 콘텐츠 소비와 초상권 침해에 대해 엄중하게 단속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촉구했다. 그는 또한 중국 장가계시에서 폭삭 속았수다 위 대사를 그대로 인용해 지역 홍보에 활용한 사례를 들어 이는 사실상 중국 당국이 자국 내 불법 시청을 묵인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꼬집었다. 한국 드라마 대사나 이미지는 저작권과 초상권의 보호를 받는 콘텐츠지만 중국 내에서는 저작권 인식 수준이 아직까지 충분히 자리 잡지 못했다는 지적이 계속 이어져 왔다. 더욱이 중국 당국의 단속이 느슨하거나 의도적으로 간과되는 상황에서는 한국 스타들의 얼굴과 유명 콘텐츠를 이용한 무단 상업행위가 끊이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된다. 이번 사건은 한류 팬들 사이에서도 큰 논란이 되고 있다. 아이유와 박보검은 한국을 대표하는 인기 배우로 국내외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드라마의 스틸컷 등을 무단으로 가져다 쓰는 것은 배우들과 제작사 모두가 피해를 입는 일이다. 이 같은 초상권 침해가 계속 방치된다면 한국과 중국 간 문화교류와 협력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 이어진다. 폭삭 속았수다는 제주도의 아름다운 풍광을 배경으로 애순과 양관식이 서로 겪는 삶의 고민과 애틋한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낸 작품이다. 한국적 정서를 깊이 있게 담아낸 명장면들이 많아 해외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고 있다. 그런데 정작 중국에서는 이 작품이 공식적으로 서비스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불법 사이트나 개인 간 공유를 통해 시청되는 현실이 지속되고 있다. 이와 관련해 폭삭 속았수다의 제작사 측에서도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드라마의 글로벌 흥행이 이어질수록 저작권 침해 및 초상권 무단 도용 문제는 더 빈번해질 가능성이 높다. 또한 한국 콘텐츠가 중국에서 제대로 된 유통구조 없이 소비되는 상황이 장기화된다면 창작자들과 제작사들의 정당한 수익이 보장되지 않아 콘텐츠 산업 전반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 현행 중국 법률에서는 저작권과 초상권에 대한 규정이 존재하지만 이를 철저하게 집행하기 위해서는 중국 당국의 적극적 의지와 노력이 필수적이다. 지금과 같은 방식의 방치와 소극적 처리는 불법 시청과 무단 도용을 더욱 부추길 뿐 아니라 한류 콘텐츠와 중국 간의 긍정적인 교류 기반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 한편 중국 내 한류 팬들도 이러한 문제에 우려를 표하고 있다. 드라마를 합법적으로 시청할 수 있는 공식 채널이 부재한 상황에서 불법 사이트나 개인 간 공유를 통해 한국 드라마와 예능을 소비하는 관행이 만연해 있다. 결국 이는 중국 내 한류 팬덤 문화를 위축시키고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중국의 콘텐츠 산업 발전에도 결코 긍정적이지 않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그렇다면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 우선 한류 콘텐츠가 중국 시장에서 정식으로 서비스될 수 있도록 저작권 협의와 계약 체결이 원활히 이뤄져야 한다. 동시에 중국 당국은 무단 도용에 대한 처벌과 불법 스트리밍 사이트에 대한 철저한 단속을 강화해야 한다. 이를 통해 양국 간 문화 교류를 건전하게 유지하고 창작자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개별 배우와 소속사, 드라마 제작사 차원에서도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강력한 법적 대응을 예고해야 한다. 실제로 한국 연예 기획사들은 중국 등 해외에서 발생하는 불법 도용 사례를 파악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현지 법률사무소를 통해 소송을 진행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 이러한 법적 조치는 경각심을 높일 뿐 아니라 제이, 제삼의 피해를 예방하는 데도 기여한다. 궁극적으로 한류 콘텐츠의 글로벌화를 위해서는 팬들의 관심과 사랑뿐 아니라 각국의 저작권 및 초상권 보호제도가 함께 뒷받침되어야 한다. 이번 폭삭 속았수다 초상권 무단 도용 사례는 다시 한번 중국에서의 저작권 인식 문제와 단속의 한계를 드러냈다. 아이유와 박보검, 그리고 이들이 속한 드라마 제작사 측에서 이번 사안을 어떻게 대처할지 주목되는 가운데 중국 당국의 책임 있는 조치가 뒤따를지 역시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 같은 사태가 지속된다면 인기 한류 스타들의 이미지가 불법적으로 상업화되는 상황이 반복될 것이고, 이는 한국 문화 콘텐츠 산업에 악영향을 끼칠 뿐 아니라 양국 간 문화교류 전반에 심각한 장벽을 세울 수 있다. 결국 폭삭 속았수다의 사례가 향후 한중 문화교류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 중국 당국이 이번 기회를 통해 불법 도용을 근절하는 데 적극 나서고 한류 콘텐츠에 대한 정당한 권리 보호를 위해 노력한다면 양국의 문화산업이 상호 존중과 호혜의 관계로 나아가는 긍정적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따라서 지금이야말로 중국과 한국 모두가 문화 콘텐츠의 저작권, 초상권 보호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시점이다. 폭삭 속았수다를 포함한 한국 드라마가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사랑받는 만큼 그 가치를 존중받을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야 하며, 이를 통해 한류가 지속 가능하게 발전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어야 한다. 노력이 있으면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